안녕하십니까, 와이와이와이 농장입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심기 전 바짝만 작업입니다. 초보 농부가 블루베리를 심기로 결정한 것은 오 년 후에 음, 퇴직 후에 좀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하는 거고요. 어, 유튜브 영상도 보고 또 주위에 블루베리 농사 지으시는 분이 있어서 원래 삼월 십이일경 이제 정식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전에 미리 바짝만을 준비하고 있는 바짝만을 하는 중인데요. 관련하는 작업 영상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아, 여기 차에는 보이는 것은 소나무 파쇄목입니다. 파쇄목 굉장히 좀 입자가 곱습니다. 곱고, 여기 와 있는 거는 유황, 유황분, 유황분말인데 요거 밭에다 좀 뿌려서 어, 산도를 좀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와이와이와이 보물창고에 어, 이렇게 이 년생 묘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삼 년생 묘목인데요. 어, 제가 아직 블루베리는 첫자라서 이름이 좀 생소합니다. 그리고 이름이 전부 영어라. 이 앞에 보이는 것들은 이제 북부종 듀크입니다. 듀크. 가장 보편화된 구모형이고요. 이것도 듀크고 듀크입니다. 뭐 뒤에 보이는 거는 삼 년생인데 이름이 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듣긴 들었는데 기억이 정확히 안 나네요. 그래서 삼 년생 남부종입니다. 남부종 여덟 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준비한 톱밥을 에휴, 밭에다 다 갖다 놨고요. 어, 톱밥의 양이 넉넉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요거 좁게 콘티놀 자리만 네, 보시는 것처럼 어, 콘티로 화분을 만들어서 묘목 한 이 년 삼 년 될 때까지는 음, 밀식해서 키울 생각으로 이렇게 좀 소나무 파쇄목, 잔파쇄목을 좀 깔았습니다. 어, 고수분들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은 음, 원리상 콘티 박스에서 내려온 피트모스 잔뿌리들이 어, 땅에 대었을 때 어, 맨 땅에 있는 땅의 토질이 알카리성이 강하고 하면은 아무래도 그 뿌리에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해서 옮기기 전까지는 음, 땅에 대있는 콘티박스에서 나와서 땅에 내있는 잔뿌리들도 이왕이면은 피에이치가 낮은 산성 토양 성분을 먹으려면은 어, 콘티박스 옮길 때까지, 분갈이 할 때까지는 아마 영향을 좀 덜 주지 않겠나 하는 기대감으로 조금 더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습니다. 네, 다음은 어, 유황분말입니다. 유황분말 해서 유황분말을 콘티박스 놓을 자리에 좀 충분히 좀 뿌려서 피에이치를, 밭의 피에이치를 좀 낮출 수 있도록. 양은 보통 삼백 평에 뭐 한 사, 오 킬로그램 뿌리라고 돼 있는데 저 좀 강하게 좀 많이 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약 한 칠, 팔 킬로그램 되는 것. 보신 것처럼 음, 소나무 톱밥 파쇄목을 어, 뿌리고요. 유황분말도 유황비료도 한 칠, 팔 킬로그램 정도 뿌렸습니다. 칠 킬로그램 뿌렸습니다. 어, 기준에는 삼백 평당 삼백 평당, 어, 산도를 조금 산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한 사, 한 십 킬로그램 정도를 뿌리라고 돼 있는데, 어, 제가 양을 엄청나게 많이 뿌렸습니다. 여기 평소로 치면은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해서 노타리를 한번 칠 겁니다. 노타리를 치고 나면은 이것들이 땅속에서 서서히 산성화가 돼가면서 뭐 토양들이 산성화 될 거다, 이런 기대감으로 뿌린 겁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이 옳은 방법인지 틀린 방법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나 이론상 이렇게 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잠시 후에 노타리로 한번 살짝 노타리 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보시다시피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서 한 천 평 로타리 작업하였습니다. 아시 로타리고요. 나중에 추후에 비료 한번 뿌리고 로타리 한번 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